이 저의 토가방이 될 수도 있겠군요. <laughs> 나 9시 반.
왜 쟤는 아침에 이렇게 귀찮나요?
야, 이게 진짜 많이 잔 거야. 나 어제 1시에 기절했거든?
근데 9시 반에 많이 잔 거야?
어. 그거 원래는 더 못 자. 근데 그나마 진짜 많이 잔 거야.
이건 네 번째 레슨. 숙취는 너만 같기. 이건 네 번째 레슨. 숙취는 너만 같기. 이건 네 번째 레슨. 숙취는 너만 같기.
아, 없을라나? 그래, 어, 이거, 어, 귀여워. 오, 어, 어, 예쁘다. 어, 이거 예쁘다. 어, 좋은데? 그러게. 어, 좋아, 좋아. 오.
지은이는 뭐 마셔?
나는 그거 먹을게. 필터 커피.
아, 이렇게 먼저 선택하는 거 아니야? 응. 제일 산미 없는 게 뭘까?
음, 아, 이게 <gasps> 이렇게 비춰지니까 되게 우와. 아이디어 좋은 것 같다. 약간 블러 처리할게.
어, 어, 네.
<laughs> 아, 정말?
나도 상관없는데? 나 상관없어.
개미는 물었어. 연지야, 너 일하고 왔는데 배고프지 않니? 연지는 말했지. 나 배고픔을 잘 못 느껴서 별로. 내가 물었어. 개미야, 네가 배고픈 거 아니야? 개미는 말했지. 응, 사실 내가 배고파. 카페에 왔어. 우리는 고민했지. 찜갈비를 곧 먹을 건데 시간이 애매하지.
그리고 너무 더위 약간 사람이.
우리는 시켰어 브런치
나 이걸 극복해서 잘 자라 어떻게
어, 너무 좋아.
하나만.
좋아, 좋아.
에그인물이 나왔지. 다 말없이 먹었어.
있는 거 3단계 보통 맛 해주세요.
말없이
와, 이렇게 바로 나올 줄 몰랐어.
냄새 미쳤다.
어.
저희 하나 시켰었어요.
18도 해놨는데 더 이상 안 내려가서.
아, 진짜요?
아, 아 지금 내가
아, 알겠어. 아, 그럼 제가 설정 온도가 아니었구나.
아, 협조.
그러니까 여기가 더 이게 그 매장이 커서 그런가 봐.
아, 그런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laughs>
이거 양념 맛있어.
음,
짚신이랑 또 뭔가 다른 느낌이다.
음,
쌈 싸먹어 보세요.
아니, 뭔가 쌈 싸먹을 때 맛이지 않아?
그래.
야, 근데 보통 맛이 많이 안 맵긴 하네.
먹을만하네, 충분히. 또 다음에 먹어도 되겠다.
아, 약간 신라면 할 걸 그랬나? 신라면 맛?
아, 어, thank you, thank you. 잡사.
Yeah, 잘 손질된 오스트레일리아 beef에 녹진한 소스 더위를 이겨서라도 가야 했어. 다 먹고 볶음밥은 필수. Why it is heat, why heat. 잘 손질된 오스트레일리아 beef에 녹진한 소스 더위를 이겨서라도 가야 했어. Yeah, 다 먹고 볶음밥은 필수.
따봉, 따봉, 따봉 좀 더 내밀어 주세요.
Why it is KD's
아,
이런 잔망스러움도 들어가나요?
어, 그럼요, 그럼요.
나?
와, 추석에 가려니까 우리 오빠 일주일 통을 쓰거든.
야, 이번에 추석 완전 개황금이잖아. 아, 너무 부럽다.
전화해서. 나도 거의 이틀인가 일하고 가시고.
나도 그럴 것 같아. 왠지 연차 쓰라고 할 것 같은데? 되면은?
근데 그때 한금도 입원 알아보니까 50만 원.
그래, 추석은 뭐 감안해야지. 근데 그럴 때도 다 가는 사람 가잖아.
근데 의사들은 그렇게 가.
역시 뭘 맛있는 걸 먹어도 탄수가 <laughs> 진짜.
음, 최고. 그래.
되게 신기한 거 많다.
어. 아, 예약? 손님 우선 입장? 아, 오픈? 어이?
맞아요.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이거
오, 진짜 예쁘다.
이쁜데?
응.
색깔
수영을 안 끊었지만 수영 가방은 어때?
일단 템부터 갖추시고 하는 건가요?
이런 메쉬로 원래 보통 수영 가방 하지 않아?
이런 거 메쉬 괜찮다.
아, 오.
어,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빵도 이쁘네.
어, 파랑도 예쁘다.
맞아요. 저 개인적으로 저도 요거 더 좋아해요.
어, 어, 오, 오.
뭔가 색깔이 있어. 이거 조금 더 레트로한 느낌이고.
네.
어,
파랑 살까? 이거 조금 더 무난하지, 약간.
어, 좀 무난하다.
이건 좀 무난하다.
어, 이게 더 나아?
어,
이것도 이쁘긴 이쁜데, 맞지?
근데 이거 좀 잘 들어질 것 같아.
난 근데 개인적으로 빨강색 아니면 초록색.
어, 그래?
어. 아, 그냥 니 지금 룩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보자, 더 빨강도 이쁘다. 빨간 게 확 뭔가 튀는.
무지 빨? 깨차.
이거 예쁘지 않아? 캐치크로스.
오, 이쁘다.
이런 것도 예쁘다.
냄비나 접시 이렇게 플레이팅할 때 밑에 받침 진짜 겁나 충동 구매한 것 같아.
아, 이런 식으로.
근데 잘 샀어. 아, 2층 저쪽으로 간 거구나.
여기 카페도 예쁘다.
여기 1층에.
응. 여기 제발 시원했으면 좋겠다.
시원해라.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반지 어때?
와.
이거 어때?
오, 이쁘다.
아, 이건 반지 안 사도 될 것 같아. 이거 얼마예요?
반지는 전부 7,500원이에요.
7,500원이요? 왜?
<laughs> 얘 이쁘다.
이거 사야겠다.
응.
이거 하나 켜.
여름에 약간 이런 거 하면 시원해 보인다, 이렇게. 응.
나도 뭔가 하나 사고 싶은걸?
맞죠?
응.
응.
하나씩 사자, 그.
그러니까 하나씩 살까?
그니까. 너무 이쁘다.
이거 불투명 아크릴 이런 것도 예쁘다.
이런. 근데 꽃을 안 놔두네?
이거
근데 저 그냥 놔둬도 예쁘지 않아?
아, 근데 꽃을 안 놔둬도,
맞지? 응.
15,900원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아야. 아, 바로 사야 된다고? 귀가 또 펄랑입니다. 이 대구화가 아니라 테무와.
1,900원 좀 대박이다, 여기. 다 사고 싶다.
바구니 챙겨오신 거 너무 웃겨요.
네, 이거 진짜 잘 것 같지 않아? 어.
샀어요. <laughs> 제일 많이 샀어요?
<laughs>
근데 개미 니 얼굴이 안 들어온다.
니 저 가방에 내려와봐. 우와, 이 한 명씩 나오면 귀엽다. 너?
개, 빠이.
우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응. 안녕. 우리 다 샀어요. 개미, 니 키가 너무 큰 거 같다. <laughs>
저 봐봐. 니 사진, 니, 보면 앉아봐봐. 좀 더 왼쪽.
조금 더 왼쪽.
조금 앉아. 앉아.
야, 못 앉아. 이거 개피 힘들어.
자, 와, 이쁘다. 야, 다음에 이거 세트로 신고 모이자.
아, 고마워요.
어, 좋아.
아, 좋아, 좋아.
이거야.
수고하세요. 안녕. 아, 강아지가 밤이, 고양이가 방울이? 아, 안녕. 귀엽게 생겼다, 너. 더운가 봐.
너 돼지 같아?
아, 진짜 오늘 아주 제대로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소품에 진심이신 것 같아요, 선생님.
와, 이런 거 아니 오늘 내가 커피 또 인스타에서 뭘 보는데 와,
약간 정신을 못 차리시는 것 같은. 응. 이쁘다. 지금 룩에도 괜찮은데?
줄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거든. 아쉬움 약간.
아, 길이감이.
여기도 곱창이 많네. 하지만 내가 산 게 더 만족스러워.
<laughs> 오, 자신감, 자신감. 오, 여기 너무 이쁘다.
진짜 일본 그 후쿠오카 딱 밖에 있는 매장도 작은 카페 같아.
어, 여기야 이에 커피? 이쁘다.
연지야.
또 거울. 오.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그럼 또 걸어가는 거 찍어야 되는 거야, 이가?
내가
<laughs>
오, 이거 좀 약간 이쁘다. 약간 여름 느낌 나.
어.
어,
여기 느낌이 딱 그거 아니야?
진짜 여름 느낌이 물씬이다 여기는 다.
여름, 완전 여름이다.
오. 귀여워. 이렇게 찍어줘야겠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응.
웃으세요.
앉아서.
어!
오,
우리 약간 반응 미쳤다, 맞지?
야, 야, 그치. 졸라 여름 소녀다, 지금.
어.
미친.
이란.
진짜 분위기 이쁘다.
맞죠?
어,
너무 여름 소녀 느낌 나지 않아? 너무, 너무 이쁘다.
좋아 좋아. 찍어줄게, 찍어줄게. 니 코너지?
친구의 취향을 알아버렸다.
아니 왜 안 나와 이거? 아, 진또배기구나 이게.
아, 현역가.
진또배기. 아.
현역가.
바닐라 크럼.
어, 진짜 강아지인 줄 알았어.
어, 깔끔하니 너무 좋아.
저 빙수 다 돼요?
옥수수 빙수 맛있겠다. 나도 옥수수를 좋아해.
먹을래? 오케이, 옥수수 좋아 그럼.
옥수수?
Plays on repeat, you don't have to say it all. Your eyes speak to Me, I'm already home when you're next to me. No words, but I feel it deep inside.
저거 있다.
We're floating slow, no need to hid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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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tay with me, stay with me, stay with me, stay with me.
갬성 귀엽다.
Feels so right, even
쟁반 들고 있는 거. 뭔가 이거 하나만 진짜 뭔가 허전하네. 약간.
이거 볼까, 얘?
올려서 먹자.
시원한 옥수수예요.
오.
시원하고 달고.
제 직관적인 설명이네.
네. 어때요?
진짜 옥수수 맛이 강하다 생각보다.
<laughs>
진짜 시원한 옥수수 맛.
시원한 옥수수 인정.
음, 음, 음.
어때요?
시원한 옥수수.
<laughs> 그 이상의 표현 가능하세요? 고소하고 달고 맛있네.
되게 부드럽다, 이게.
음, 음,
톤쇼 혹시 가봤어?
음.
아, 그 부산에 돈가스 맛집 있는데 딱 거기에서 옥수수 스프 냉스프로 내주거든. 에피타이저처럼 입가심으로 딱 그거인 것 같다.
이거 먹고 또 배고파지는 거 아이가?
여름의 맛? 어?
<laughs> 이거 먹고 또 배고파지는 거 아니야? 거의 입맛 돌리기.
네.
Flicker soft dreams in the midnight stare. We don't need tomorrow to
오,
생각보다 안 딱딱해.
부드러워.
아, 거의 그냥 숟갈로 먹네.
어.
이게 얼마라고?
이거 바로 이거 퍼먹으면 되겠는데? 이거 초콜릿이고?
야, 이게 얼마라고?
만 아니 마였던
13,000원인가?
이게? 이게?
어.
일단 맛을 보자.
그래, 맛있어.
체리가 비싼가 보다, 요즘.
아,
이거,
체리가 비싼가 봐. 체리 다 먹어라.
체리요.
야, 이거 초콜릿이라 했잖아. 진짜 체리 아니고.
아씨.
설명을 <laughs> 들었잖아, 아까. 진짜 체리 아니고 초콜릿이라 했잖아.
아, 진짜 나 설명 못 들었다고.
어. 초콜릿, 초콜릿. 체리까지 다 초콜릿.
음. 아,
맛있어?
짭짤해.
그런데 어째서 불평만 입술 끝 맴돌아. 늘 남 탓 늘 상황 탓 온종일 살아름 위를 걷는 듯해. 그게 어디 행복이랄 수 있을까. 파랑새는 사실 먼데 있지 않아. 언제나 행복은 저 멀리 있어. 그 말에 머문 넌 여전히 제자리.
하지만 행복은 바깥이 아니라 네 마음속에서 이미 날고 있어. 행복이란 결국 내가 느끼는 것. 내 안에 파랑새, 내 안에 파랑새. 행복이란 결국 내가 느끼는 것. 내 안에 파랑새, 내 안에 파랑새. 파랑새 찾아 먼 곳 헤매지 마. 노래는 동화 The Bluebird에선 사실 행복은 집안에 머물렀다고 하지. 우린 모두 이미 소중한 존재. 따로 찾을 필요 없이 자신의 행복을 미루지 마. 행복이란 결국 내가 느끼는 것. 내 안에 파랑새. 이제 불평은 제쳐두고 우리 안에 기쁨을 불러내자. 행복이란 결국 내가 느끼는 것. 내 안에 파랑새. 너는 소중해, 나 또한 빛나. 우리 함께 날아가자 행복을 향해.